자, 먼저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인사.
예, 영화 두 남자를 연출한 이성태입니다. 예, 저기 문재영 감독님 이마가 훤해서 잘 보이네요. <laughs> 예, 지난 이렇게 오늘 갑자기 추워졌는데 여기까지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지난 겨울에 여기 훌륭한 우리 배우분들하고 훌륭한 스태프들, 그리고 아주 좋은 제작자를 만나서 드디어 제가 입봉을 했습니다. <laughs> 영화 아주 유쾌하고 즐겁게 또 치열하고 열심히 찍었습니다. 기필코 재밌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마동석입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우리 이성태 감독님이 10분간의 휴식을 찍고 10년을 쉬었는데, 네, 이번에 드디어 칼을 갈고 나와서 영화를 너무 잘 찍어주셨습니다. 그 영화 제목이 20분간의 휴식이 아니어서 참 다행입니다. 네, 네, 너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훌륭한 배우분들한테 나중에 영화 끝나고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두 남자에서 진일 역을 맡은 최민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바쁘신 시간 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저희 두 남자 정말 배우분들 그리고 감독님 그리고 스태프분들과 정말 열심히 찍은 작품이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여러분들 가슴속에 좋은 한 이미지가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입소문이 저희 영화의 판가름이라고 생각하니까요. 좋은 입소문 많이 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두 남자에서 가영 역할 맡은 정다은입니다. 모든 게 처음이라 너무 긴장되고 떨리는데, 네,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좋은 선배님들과 그리고 좋은 감독님이랑 열심히 찍었습니다. 재미있게 봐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가출 패밀리의 막내 민경 역할 맡은 신인 배우 백수민입니다. 추운 날씨에도 이렇게 해서 발걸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화 즐겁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는 봉길 역할 맡은 이유진이라고 합니다.
네. 어, 그, 여기 이제 민호 형 팬분들이랑 또 이제 마동석 선배 팬분들께서 많이 와주신 것 같은데 저희 이제 다 신인 배우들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저희한테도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고, 네, 그 민호 형이 말한 것처럼 저희 영화는 입소문이 되게 중요한 영화예요. 그래서 오늘 이제 영화를 보시고 가서 한 명당 세 분씩 친구를 데리고 극장으로 꼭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두 남자의 성훈 역할 맡은 김재영입니다. 이렇게 추운 날씨에 소중한 시간 저희 두 남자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밌게 봐주시고 좀 주변 분들한테 정말 좋은 소문 좀 많이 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영화 재밌게 봐주시고요. 저희는 인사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렷 인사.